월요일 아침 이 시각 핫뉴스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기사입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평화로운 나라는 아이슬란드라는 호주 연구소의 분석이 나왔습니다. 기사 열어보겠습니다. 네, 호주 경제평화연구소가 발표한 세계평화지수 2025에 따르면 아이슬란드가 지난 2008년 이후 17년 연속으로 세계에서 가장 평화로운 나라로 꼽혔습니다. 아일랜드와 뉴질랜드, 또 호주와 스위스가 그 뒤를 이었는데요. 한국은 163개국 중 41위로 지난해보다 두 계단 위로 올랐고, 북한은 전년도와 같은 149위에 머물면서 아시아에선 미얀마 다음으로 낮았습니다. 미국은 128위로 온두라스와 우간다보다도 뒤처졌고, 전쟁 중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각각 163위와 162위로 최하위권을 기록했습니다. 보고서는 전 세계 평화도가 지난해보다 0.36% 악화됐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기사입니다. 스코틀랜드 출신 맥클린 삼형제가 140일 동안 쉼없이 노를 저어서 태평양을 최단 시간으로 횡단했습니다. 기사와 함께 보시죠. 네, 이완 제이미 라클란 맥클린 형제가 지난 4월 페루 리마에서 출발해서 14,000km를 무기항, 무지원으로 건너서 호주 케언스에 도착했습니다. 이때 기록은 139일 5시간 52분으로 지난 2014년 러시아의 표도르 코뉴호프가 세운 162일 기록을 20일 이상 단축했는데요. 도착한 삼형제는 피자와 맥주 있나요? 라면서 항해의 끝을 기쁨으로 표현했습니다. 이번 도전으로 164만 달러, 약 22억 원이 넘는 기부금을 모았고, 이 돈은 아프리카 마다가스카르 주민들에게 식수를 제공하는 자선 프로젝트에 쓸 예정입니다. 마지막 기사입니다. 낙서를 예술로 승화시킨 영국 팝 아티스트 미스터 두들이 한글을 주제로 한 신작을 선보입니다. 기사와 함께 보겠습니다. 네, 세종에서 열리는 2025 한글 국제 프레 비엔날레에서 이 미스터 두들이 창호지에 연, 몽, 선 같은 한음절 한글들을 배치한 작품인 꼬불꼬불 글자 등 16점의 작품을 선보입니다. 또 조치원 1972 아트센터 외벽에는 가로 20m 규모의 대형 프로젝트 한 구들도 진행하고 이때 작업 과정을 시민들이 직접 볼 수 있도록 할 예정인데요. 두들은 한글이 선과 원으로 구성된 디자인이 내 작업과 잘 어울린다면서 앞으로도 한글이 자연스럽게 내 작품에 녹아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이 시각 핫뉴스였습니다.